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서 참 어이없는 일로 남편과 다투다가 결국 이혼까지 하게 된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와 네 살 차이가 나는 삼십 대 초반이고요. 연애하는 동안에도 몰랐지만 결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남편이 그렇게 효심 깊은 사람인 줄은 몰랐어요. 남편이 꼼꼼한 성격이기도 하고 저보다 나이도 많다 보니 연애하는 내내 웬만한 결정은 남편이 알아서 하도록 맡겼었거든요. 의견 대립하면서 다툰 적도 한 번 없어요. 쓸데없는 일로 저를 속상하게 한 적도 없고 그렇게 연애를 이어오다가 결혼까지 했는데 결혼하자마자부터 돌변해서는 호시탐탐 저를 효도하는데 부려먹을 생각만 하는 걸 참아주다가 결국 마지막 사건을 통해 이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하자마자부터 남편의 남다른 시댁사랑 때문에 당황스러웠던 건 누구보다도 저였어요. 차라리 결혼하기 전부터 시가족들이 제일 먼저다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렇게 놀라지도 않았을 테고 애초에 결혼하는 것도 다시 생각해봤을 것 같네요. 신혼여행지에서부터 보여준 모습이 적잖이 실망스러웠습니다. 처음부터는 저도 그렇게 화가 나지는 않았어요. 처음에 호텔방에 짐 풀면서 저는 가장 먼저 방 안에서 보이는 이국적인 풍경이 너무 아름답다고 했거든요. 남편도 비슷한 반응이기는 했는데 우리 엄마도 같이 오셨으면 좋았겠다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말은 아니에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그 말을 들었을 때는 그렇게 서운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도 남편 말에 그렇다고 동의를 해줬고 친정 부모님도 오셨으면 좋았겠다 싶기도 했거든요. 당연히 좋은데 왔으면 부모님 생각이 날 수도 있는 법이죠. 그런데 그 정도가 너무 지나치더라고요. 밥을 먹으러 나가도 구경을 하러 나가도 말끝마다 우리 엄마도 이런 거 좀 드셔보고 보러 다니셨으면 좋았네 어쩌네 하면서 정말 신혼여행 다니는 내내 엄마 찾으면서 같이 왔으면 좋겠다는 말을 내내 하고 다닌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 그래 맞장구 쳐주다가도 다른 것도 아니고 신혼여행으로 온 여행지에서 그런 말만 계속하면서 초치고 있는 남편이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잠깐 쇼핑을 하러 가면 신혼집에 소품으로 쓸만한 기념품을 고르고 있는데도 남편은 이것 집었다가 저것 집었다가 하면서 우리 엄마 이런 거 사다 주면 좋아하실 텐데 이러고 있었다니까요. 신혼여행지에서 빈손으로 돌아갈 것도 아니고 양가 부모님 선물은 신혼여행 마지막 날에 아울렛에 가서 쇼핑하는 일정이 있었기에 그때 살 거라고 말을 해줘도 저랑 같이 물건을 볼 생각은 눈곱만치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저 어머님 취향 찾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솔직히 그런 모습 보니까 신혼여행지에서부터 이거 결혼 완전 잘못한 거 아닌가 싶었어요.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어머님 품에서 아들 뺏어온 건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신혼여행 후에는 남편한테 확실히 한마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큰일이 생겼어요. 예정대로 양가 부모님께 드릴 선물을 사러 아울렛에 왔습니다. 한국이랑 다르게 명품들이 그냥 일반 매대에 덩그러니 걸려있더라고요. 도난방지택이 달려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명품인데 흠집나는 게 걱정되지도 않나 싶을 정도로 마구잡이로 진열을 해놨더라고요. 아무튼 예산 안에서 최대한 좋은 선물, 그러니까 너무 싸지도 않고 퀄리티도 괜찮은 물건 건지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쇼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보고 잠깐 와보라면서 이거 우리 엄마 사주면 어떠냐며 시어머니 드릴 물건이라고 보여주더라고요. 어이가 없는 게 아울렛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사백만 원이 넘는 가방이었습니다. 자기가 이것저것 다 들춰본 결과 이것보다 비싼 것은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남편한테 우리 예산이 지금 얼마인지나 알기나 하냐고, 이거 어머님 사드리면 친정 부모님은 물론 아버님 선물도 아무것도 못 산다고 말해줬어요. 그러니 남편이 하는 말이 우리 아버지 선물은 열쇠고리 같은 기념품이면 된다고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친정 부모님 거도 포함된 예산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고 하니 친정 부모님 걸 왜 사냐는 듯한 반응을 보이더라고요. 결혼할 때 우리 집에서 돈을 더 많이 했으니 당연히 장인 장모님은 포기를 하시는 게 맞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남편의 그 한마디 덕분에 첫 부부싸움을 신혼여행지에서 하게 되었어요. 사실 남편 계산법도 웃긴 게 당장 결혼할 때 남편과 시부모님이 해온 게 일억입니다. 전세금 맞춘다고 저와 친정에서 삼천을 했고요. 남편은 전세금만 계산을 하고 저런 소리를 하는 거였어요. 당연히 저희 쪽에서 혼수로 이천오백을 했고 결혼 후에 타고 다닐 자동차 한 대 해주셨습니다. 그것만 합쳐도 이미 남편 쪽과 금액이 똑같아졌어요. 거기에 리모델링 한다고 이천만 원 정도를 더 지출했고 손 부끄럽다고 친정어머니께서 예단으로 이미 괜찮은 가방 하나 보내드렸어요. 하나하나 콕콕 집어서 남편한테 다시 설명해줬어요. 계산이 이런데도 아직 그딴 소리가 나오냐 싶었는데 남편은 어이가 없게도 자동차는 우리가 둘 다 타고 다닐 거니까 계산을 하면 안 된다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그럼 집에서는 우리 둘 다 같이 사는 거 아니냐고, 그러면 집도 계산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무논리로 집이랑 차가 같냐고 하면서 성질을 팍 내더라고요. 결국 본전도 못 찾고 선물은 제가 양가 어르신들께서 오래오래 잘 쓰실 만한 걸로 하나씩 골라 같은 금액대에 선물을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신혼여행지에서 이런 일이 있다 보니 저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돌아오는 비행기에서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귀국을 해서도 난리를 치더라고요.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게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 선물 살 때는 자기가 고른 거 안 사고 싸구려를 샀다면서 그렇게 싫어하더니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빨리 시댁에 가자고 하는 거예요. 아직 여독도 안 풀린 상태고 저나 남편이나 곧바로 다음날 출근을 해야 했었거든요.
양가 부모님께는 이미 전날에 도착했다고 잘 다녀왔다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 주쯤에 인사드리러 찾아뵙겠다고 미리 연락을 드린 상황이었는데도 선물을 빨리 드리고 싶다면서 시댁만이라도 먼저 다녀오자고 우기는 거예요. 그때 남편하고는 확실하게 담판을 짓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직 시댁, 특히 시어머니만을 위한 저 억지를 있는 대로 받아줬다가는 분명히 엄청난 부메랑이 돼서 저한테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시바삐 시댁에 가자는 남편을 불러서는 조곤조곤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직 우리 혼인신고도 올리지 않았다. 당신을 위해 시댁을 가주는 거 어렵지 않지만 여행지에서 보였던 모습과 지금 이 모습을 보니 지금 당장 혼인신고를 올리면 안 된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고. 그래도 기어이 시댁에 가야겠다면 말리지 않겠다고 대신 혼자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눈치는 있는 건지 제가 심기가 많이 불편하다는 걸 깨달은 남편은 시댁에 가자고 더 조르지는 않더라고요. 그 뒤로부터 드디어 남편이 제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도 일단은 혼인신고는 좀 더 같이 살아보고 지켜본 뒤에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남편이 그런 게 어딨냐고 좀 투덜거리기는 했지만 제 의사를 존중해줬다는 거예요. 막상 약속드린 대로 그 다음 주에 시부모님을 찾아뵈었는데 선물 보고도 크게 별다른 말씀도 없으셨고 피곤할 텐데 억지로 시간 보낼 필요 없다면서 얼른 집에 들어가라고 하실 정도로 싱겁게 끝이 났었습니다. 그래도 그때부터 남편이 제 눈치를 보기 시작한 건지 아니면 언제 또 시작하려고 간을 보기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한동안 잠잠했어요. 덕분에 아무런 의견 충돌이 없으니 남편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정말 그제서야 신혼 분위기가 나는 것 같고 집에서 같이 밥만 먹어도 행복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차츰 지나다 보니 남편도 하루빨리 효도가 하고 싶어서 몸이 달았었나 봐요. 제가 사실 결혼하기 전부터 동생하고 같이 모으고 있던 돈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둘이 모아서 부모님 해외여행을 보내드릴 계획이 있었거든요. 그게 적금이 만기가 돼서 그 돈이 잠깐 제 통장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아직 여행 비용을 모으기에는 조금 모자란 감이 있어서 적금을 한 번 더 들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목돈을 제가 관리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결혼을 했다 보니 따로 목적 자금을 위해 돈을 관리하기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서 동생한테 바로 그 돈을 송금해줬어요. 그런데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 돈이 무슨 돈인지 몰랐지만 한 번에 큰 돈이 동생 통장으로 넘어가니 남편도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던 거예요. 남편에게는 친정 부모님 여행 때문에 결혼하기 전부터 모으던 돈이라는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우리 엄마는 해외는커녕 그 흔한 제주도도 한번 가보신 적 없다면서 자기도 시부모님 여행을 보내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저야 결혼하기 전부터 몇 년 동안 모은 돈이니 그럼 지금부터라도 용돈에서 일부 빼가지고 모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그게 불공평하다는 겁니다. 자기 용돈에서 얼마를 뺀다고 두 분 여행 보내드릴 돈이 모이겠냐고요? 그렇게는 억울해서 못하겠다면서 제가 저희 부모님 여행을 보내드릴 거면 자기도 자기 비상금을 열어서 부모님 제주도 관광이라도 시켜드려야겠다는 겁니다. 여행을 보내드린다는 말보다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딴 통장 만들어서 비상금을 굴리고 있는지 어이가 없었어요. 비상금 통장이라니 뭔 소리냐 했더니 아뿔싸 싶은 표정을 짓더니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돈 필요할 곳이 있지 않겠냐면서 결혼하기 전에 만들어둔 통장이라고요. 그래서 그 통장을 가져와 보라 했습니다. 통장 안에는 떡하니 천만 원이 들어있더군요. 결혼할 때 솔직히 남편이 모아둔 돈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그렇게 넉넉하게 가져온 편이 아닌데다가 솔직히 저희 쪽에서 결혼할 때 조금 더 한 느낌이었는데 애초에 천만 원을 꽁쳐두고 자기가 쓰고 싶은데 쓰려고 했다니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은 임기응변이라고 사실 비상금이 아니라 자기도 결혼하기 전부터 부모님 여행 보내드리려고 모아놓은 돈이라고 말을 바꾸더군요. 상황이 어땠든 저 또한 남편 입장에서 제가 남편 모르게 부모님 여행 보내드릴 목돈을 가지고 있던 걸 보여준 거나 마찬가지였으니 비상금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건 확실하지만 길게 더 말하지 않기로 했어요. 차라리 그 돈을 허튼 데 쓰는 것보다 시부모님 여행이나 보내드리면 그 편이 더 낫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남편은 또 제 기분 풀어준답시고 해외여행 가봐야 피자 한 쪽만 드셔도 김치를 찾으시는 분들인데 뭐가 재미있겠냐고 그 돈으로 국내 여행을 보내드리겠다 하면서 기분으로 저도 같이 데려가준다고 하는 겁니다. 진짜 듣기에도 딱 싫었어요. 시부모님 껴서 같이 여행이라니. 남편도 사실 제가 그 여행에까지 따라갈 거라고 생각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그 여행에 안 따라갈 수가 없었지요. 남편이 해외여행이라 말한 걸 국내 여행으로 바꿨다는 건 그만큼 여행 경비를 아끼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남편은 분명히 천만 원이라는 비상금이 많이 남게 될 텐데 그 상황에서 남편이 또 그 돈을 은닉해버린다면 그 돈을 가지고 남편이 어디다가 어떻게 쓸지 너무 눈에 선하고 그렇지 않더라도 어디 갔다가 퇴근이라도 말없이 늦게 하거나 하는 날에는 저 혼자 집에서 전전긍긍하면서 남편을 의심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그 여행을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 때문에 얼마 남지도 않은 연차를 써서 주말을 끼고 사박 오일 여행을 다녀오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행지에서 벌어진 일 때문에 저는 결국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남편 말대로 시부모님께서, 특히 시어머니께서는 결혼 후에 어디 한번 제대로 놀러가 보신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비행기도 처음 타보신다고 하고 이렇게 나오는 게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신이 나 보이셨습니다. 저렇게 좋아하시니 과정이 어떻게 되었든 차라리 잘 되었다 생각하고 저도 따라온 김에 마음 비우고 재미있게 놀다 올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남편이 저한테 이제 어디로 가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비행기랑 숙소만 예약해놓고 일정은 하나도 알아보지 않았더라고요. 왜 안 했냐니까 그런 건 당연히 제가 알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는 겁니다. 시부모님이 계시니 크게는 말 못하고 당신 부모님 효도관광을 왜 내가 알아봐야 하냐고 작은 목소리로 따졌어요. 그러니 남편이 그런 건 보통 여자가 알아봐야 한다면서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몸만 따라온 거냐면서 아주 식충이만도 못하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몸만 따라올 수 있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렇다고 남편이 뾰족한 수가 있어 보이지가 않아서 급한 대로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서 맛집부터 찾아 식사를 먼저 했네요. 그래도 어머님이 기뻐 보이시니 그냥 그런대로 분위기 맞춰가며 참아보기로 했어요. 어머님도 오랜만에 나오셔서 좋은지 아버님이 아니라 남편을 이리저리 붙들고 다니시면서 여기 좀 봐라, 저기 좀 봐라 하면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또 며느리라고 제가 어머님 수발들며 여행지에서 따라다니고 해야 할 줄 알았는데 아들만 저렇게 찾으시니 그 점은 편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게 너무 지나치다 싶을 정도였어요. 어딜 가다가 사라져서 찾아보면 둘이서 사진 찍느라 신나고 레저 같은 거 하러 갈 때도 둘이서 짝지어서 다니고 누가 보면 아들하고 둘이서 놀러 온 줄 알겠다 싶을 정도로 저나 아버님은 안중에도 없고 둘이서만 신이 난 거예요. 어머님이 처음 여행을 와서 좋아하시는 건 저도 기뻤지만 사실 아들이 부모님 생각에 여행을 보내드리려 돈을 모은 게 아니라 어디 허튼 데 쓰려고 숨겨둔 돈을 알아내 결국 제 덕분에 여행을 오신 거나 마찬가지인데도 어머님은 계속 아들이 최고다. 아들 덕분에 내가 이런 데도 다 와본다 하면서 아들 고마워, 아들 고마워만 연신 외치고 계셨어요. 기분 좋게 계시는 걸 망치고 싶지는 않아서 저도 참고 있었고 사실 저는 여행 다니면서 다음에는 어딜 다녀와야 하나 핸드폰으로 가이드 노릇하느라 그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었습니다. 첫날 숙소에 와서도 저는 아주 어디 어디 구경해야 되나 알아보고 그러느라 아주 녹초가 되어 있는데 남편은 저한테 고맙다는 말도 없이 어머님하고 야식 먹으러 간다고 나가서는 들어오지도 않더라고요. 결국 첫날에는 잠도 혼자 자야 했습니다. 둘째 날도 똑같이 제가 짜놓은 계획대로 움직이게 되었고 어쨌든 다들 즐거워하는 분위기라 대충 참기로 했는데 점심 식사 마치고 잠깐 숙소로 돌아오니 어머님께서 제게 꺼내신 말이 아주 가관이었네요. 저보고 오늘부터는 어머님하고 제가 서로 방을 바꿔서 자자는 겁니다. 오랜만에 아들하고 자고 싶다고요. 웬만해서는 저처럼 분위기 맞춰주고 힘들어하시던 아버님도 그 말에는 눈이 휘둥그레지셔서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아무렇지도 않게 방에 침대도 두 갠데 오랜만에 아들하고 오붓하게 시간 좀 보내려고 하는데 뭐가 문제냐라는 식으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한테 그래도 제가 아버님하고 같은 방에서 자는 건 조금 그렇지 않냐고 했더니 남편이 불편하기는 뭐가 불편하냐고 가족끼린데 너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저는 친정아버지랑 같은 방 쓰는 것도 불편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남편에게 그러면 당신은 나중에 우리 엄마랑 둘이서 같은 방을 쓸 수 있겠냐고 물어보니 자기는 가족끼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자꾸 저보고 이상한 상상하지 말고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하자는 거예요. 저는 끝까지 미쳤냐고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남편이 씩씩대면서 저를 한쪽으로 불러내더니 진짜 여기까지 와서 그래야겠냐고 하면서 자기 엄마 기분 좀 맞춰주라고 하는 겁니다. 여행 계획도 다 짜주고 있지 않냐. 여기서 뭘 더 어떻게 맞춰줘야 하겠냐 하니 남편이 그러면 얼른 프런트에 내려가서 제 돈 주고 방을 하나 더 잡으라고 하네요. 저 때문에 다 망쳐버리고 싶지 않다면서요. 그때 머릿속에서 뚝 소리가 나면서 제 인내심의 한계가 끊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다 뒤집어 엎어버리고 싶었는데 꼭 참고 알겠다고 말하고 내려왔어요. 프런트로 와서 방을 하나 더 잡아주는 대신에 저는 그 길로 렌트카 끌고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표 끊고 혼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보고 지금 어디냐고 아주 전화기에 불이 날 정도로 연락을 하더군요. 전화로 사과라도 하려나 싶어서 미친 듯이 걸려오는 전화를 받으니 다짜고짜 저한테 욕부터 하기 시작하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어머님을 챙기고 있으니 제가 아버님 좀 챙겨주면 좀 좋냐고 하면서 끝까지 자기가 무슨 잘못을 한 건지도 모르고 큰 소리를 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혼인신고도 안 한 거 그냥 결혼 무르자고 했어요. 이깟 전셋집 필요도 없으니까 내 돈 이천만 원 들어간 것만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차는 제 돈으로 샀으니 제가 가져갈 거고 혼수도 마침 저희 부모님 집 가전가구가 다 낡았는데 이참에 전부 다 가져가서 새 걸로 교체해드린다고 했어요. 예단으로 어머님한테 가방 드린 게 있으니 그건 도로 가져가지는 않겠지만 가전가구들 가져가면서 드는 이사 비용은 다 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안 하면 내가 이혼녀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가진 모든 걸 털어서 사실혼 증명하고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의 재산 분할까지 싹 다 해서 가져갈 거라고요. 그렇게 전화를 끊으니 여행지에 있는 어머님도 아버님도 번갈아 가면서 전화를 거시면서 저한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냐고 아들 좀 용서해달라 하시더군요. 어머님께는 남편이 어머님 생각하시면서 저런 게 한두 번이 아니라고 이미 눈 감아주기에는 너무 멀리 왔다 말씀드렸어요. 어머님과 저를 사이에 두고 남편한테 선택을 강요하는 악처가 되고 싶지도 않고 어머님으로부터 아들을 뺏어오고 싶지도 않으니 도로 돌려드리겠다고 했지요. 결국 지금은 다 정리가 돼서 제가 원하는 방식으로 남편과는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보증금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없는 빈집만 두고 돈이 묶여있는 상태고 저는 말씀드린 대로 가정가구며 싹 다 가지고 친정으로 돌아와 살고 있어요.
차라리 결혼 전에 자기는 엄마 없으면 죽고 못 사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해줬으면 결혼이라도 다시 생각해봤을 텐데 그걸 꽁꽁 숨긴 덕분에 이런 경험까지 다 해보네요. 그나마 혼인신고를 늦게 올린 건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요. 적어도 지옥 구렁텅이에서 더 깊게 빠져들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었으니까요. 아직 저는 젊으니까 한동안은 다시 여유를 즐기며 살아가야겠습니다. 내년쯤에는 저희 부모님 모시고 해외에도 다녀올 계획이에요.